오늘 에이스 훈련 시간에는 pick and roll 그리고 pick and pop을 이용한 two-man game 연습을 진행했습니다. 사실 이 두 가지 two-man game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스크린을 연습해야 되는데요. 지금은 제가 우리 선수들에게 스크린을 거는 법을 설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흔히들 보통 뒤쪽에서 어중간하게 스크린을 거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스크린은 상대 어깨와 90도를 이루는 각으로 다리를 넓게 벌렸을 때 가장 효과적으로 그 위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동료 선수가 스크린을 걸어줬을 때 왼쪽으로 돌파를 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스크린을 타고 돌파하는 연습 그리고 스크린을 거는 연습 두 가지 모두 진행하고 있는 것인데요. 사실 우리 돌파하는 선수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screener가 완벽하게 수비에게 달라붙기도 전에 먼저 돌파를 해버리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상대 수비는 screener 뒤쪽 혹은 앞쪽으로 빠져나갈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효과적인 스크린이 서지 못합니다. 따라서 screener가 확실하게 상대 수비수에게 붙어서 스크린을 섰을 때 dribbler는 그 스크린을 타고 돌파를 해 주어야 합니다. 자, 제가 스크린을 걸고 형록이가 reverse layup으로 득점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갑자기 카메라에 대고 세레머니를 하는 우리 황영록. 자, 지훈이 형이 reverse layup을 하지만 이번에는 실패합니다. 자, 그래도 유쾌하게 훈련하고 있는 우리 에이스의 모습입니다. Pick and roll 연습 시간입니다. 이 모든 공격은 screener가 스크린을 쓴 이후부터 시작되는데요. 수비가 screener를 피해서 자신을 쫓아온다면 dribbler는 자신을 쫓아온 수비 너머로 우리 screener에게 공을 빼주는 형식입니다. 지금은 pick and roll이 굉장히 잘 이루어진 경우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pick and roll 연습 영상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개훈이가 dribbler인데요. 지금 이 영상에서의 문제점은 개훈이가 형록이가 스크린을 서기도 전에 먼저 왼쪽으로 돌파를 했다는 것입니다. 스크린이 먼저 완벽히 이루어진 이후에 dribbler가 스크린을 타고 이동을 해야 수비가 마음이 조급해져서 훨씬 더 확 붙기 때문에 우리 screener에게 공간이 더 많이 생기게 됩니다. 지금은 굉장히 좋은 pick and roll 예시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장면은 screener인 계훈이가 상대 수비가 돌아나가기도 전에 먼저 움직였기 때문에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한 two-man game인데요. 곧바로 이를 수정해서 상대 수비수가 움직이고 난 후 움직이는 screener 계훈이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바람직한 pick and roll의 모습입니다. 자, 계훈이의 드리블, 좋은 패스! 하지만 지윤영의 딱 블락. 오늘은 계훈이의 순환시대인 것 같습니다. <laughs> 계훈이의 머쓱한 표정 귀엽습니다.
바운드 패스까지 생각하세요. 아, 좋아. 바운드 패스가 더 좋아. 우리는 바운드를 해야 돼. 바운드.
둘이 뭐 하는 거죠? <laughs> 제가 이거 영상 편집하느라 좀 몇 번 봤는데 이거 볼 때마다 웃긴 것 같아요. <laughs> 둘이 혜원이랑 계훈이 사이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네, 이번 롤은 굉장히 좋았어요. 네, 이렇게 오늘은 pick and roll 그리고 pick and pop 두 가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훈련을 진행해 봤습니다. 사실 영상에는 pick and pop과 관련된 내용이 많이 담겨 있진 않아요. 아예 없죠. 근데 사실 그 pick and roll이 screener가 롤을 해서 들어가면서 골밑 득점 찬스를 노리는 거라면, pick and pop은 이제 screener가 바깥쪽으로 팝 튀어나오듯이 3점 라인 쪽으로 나와서 3점 오픈 찬스를 노리는 그런 two-man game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배운 두 가지 two-man game을 이용한 게임을 진행했고요. 다들 유쾌하게 즐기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이렇게 좀 패턴 훈련들을 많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